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정쌤입니다. 내일 이십팔 일 추가 모집 등록까지 마치고 나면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시는 정말 끝이 나는데요. 작년 이천이십이 년부터 수시 대학 결정, 정시, 수능, 그리고 정시 원서 접수, 그리고 추가 모집까지 우리 학부모님과 수험생들이 고민하셔야 될 일들이 많아서 제가 도움을 계속 드렸는데요. 어쨌거나 오늘 추가 모집에서 마지막 해피콜을 받으신 분까지 축하드리고요. 이제 대학생이 되시는 수험생들은 대학생활 재미있게 하시고 알차게 잘 하시라는 말씀 드리겠고, 이제 고삼이 되거나 다시 한번 기회를 갖고자 하는 재수생들은 삼월인 모레부터는 치열한 수험생활을 시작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마음 딱 다잡고 지금부터 남은 구 개월, 구 개월 안 남았더라고요. 구 개월만 열심히 해보자고 격려의 말씀 드리도록 하고요. 우리가 가장 고민하는 순간이 원서 접수할 때잖아요. 내가 과연 어느 대학을 지원할 수 있을까 이럴 때, 특히 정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의 수능 성적을 입력하고 대학을 고르고 학과를 고르고 한 칸이라도 더 좋은 대학을 가려고 엄청나게 고민을 하는데, 뭐니 뭐니 해도 가장 훌륭한 입시 전략은 그냥 실력이에요. 실력. 논술이면 논술 실력, 면접이면 면접 실력, 수능이면 수능 실력. 이런 실력이 뛰어난 것들이 모든 입시 전략에 가장 중요하고 거의 구십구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오늘 하루, 내일 하루를 정말 알차게 보내서 실력과 점수를 올려놓으면은 마지막 선택할 때는 의외로 쉽고 고민이 없습니다. 그리고요, 이제 삼월이 시작되려는 순간이긴 하고 여러분이 앞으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결과는 달라질 수 있는데, 지금 이 순간 보이지 않는 격차와 순위는 이미 정해져 가고 있고요. 그게 앞으로 더 여러분의 노력에 따라서 줄어들지 아니면 벌어질지는 모르는 일이에요. 적어도 지금 이 순간에 여러분이 입시에서 갖는 순위는 정해지고 있다는 사실을 정말 명심해야 됩니다. 그래서요, 장기 레이스인 이 수능에서 팔월쯤 되면은 점점 격차가 벌어져서 본인만 모를 뿐 이제 역전하기 힘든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런 순간이 되기 전까지 여러분이 설령 다른 학생들보다 조금 뒤졌다면 지금부터 그 격차를 줄여가야지만 팔월 달에 마지막 승부를 펼칠 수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여러분들께 정확하고 냉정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려다 보니까 다소 비관적인 느낌의 그런 내용을 전달해 드린 적도 많고, 저희 학원에 와서 상담할 때 조금 냉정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린 부분도 있었어요. 그래서 가끔 어떤 분들은 조금 섭섭함을 비치기도 했는데, 보통요, 수험생들과 어머님을 보다 보면 우리 아이가 잘 될 거야 라는 희망으로 봄, 여름, 가을까지는 보내요. 그리고 딱 수능날 저녁에 절망하시는 모습을 정말 많이 봤어요. 물론 아닌 경우도 있겠죠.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여러분의 자녀가 받은 성적표를 바탕으로 여러 가지 가능성에 대한 마음의 준비를 해 두시는 게 수능날 갑자기 절망하시는 것보다는 나을 것 같아서 그렇게 냉정한 말씀을 드렸고요. 그게 저는 현실감 있고 정신건강에 훨씬 좋다는 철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대치 수학의 바다는요, 대치동에 있는 소수 밀착 재수학원이고요. 작년에 스물일곱 명가량의 합격자를 배출한 수리논술 전문 학원이고, 수능 수학과 국어, 과학 클리닉을 운영합니다. 주로 고삼 재수생 이상의 학생들이 공부를 할 수 있는 곳이고요. 유튜브 채널 대치 수학의 바다와 네이버 카페 대치 수학의 바다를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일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시가 끝나고 나면 모레부터는 다시 새롭게 출발을 하잖아요. 올해 이천이십삼 년 고삼이나 재수생에게 필요한 각종 입시 정보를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삼월 삼십일일 이후에 대학별로 수리논술 기출문제를 발표하면 삼십팔 개 수리논술 대학의 시험에 관한 난도, 출제 경향, 지원 전략 등을 거의 석 달에 걸쳐서 여러분들께 안내하고요. 칠월 이후에는 학생부 교과 전형, 학생부 종합 전형의 준비사항, 그리고 지원 전략에 관한 정보를 전달하려고 준비하고 있고, 수시 지원을 하는 팔월 이후에는 대학 선택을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기준을 제시해 드리고요. 삼월, 사월, 유월, 구월, 시월 등 수능 모의고사에 대한 총평과 분석, 해설 정보를 계속해서 수록하고요. 정시, 즉 수능 준비에 관한 시기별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그런 전략을 안내하고요. 수능 이후에는 수리논술 준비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정보를 여러분들께 소개합니다. 우리 수험생과 학부모님들이 일 년 내내 시기별로 해야 될 고민들에 대한 조언을 지속적으로 해드리니까 정말 유용한 채널이라고 자부합니다. 제가 이 유튜브를 학원에서 찍으면서요, 이거 참 재미없겠다라는 생각을 할 때도 있어요. 왜냐면 저도 유튜브를 정말 요즘에 많이 보는데 가볍게 일상의 피로를 풀어줄 것 같은 그런 유머나 재밌는 소재가 아니고, 이건 수능에 관한 공부잖아요. 입시 공부니까 집중해서 보지 않으면 재미는 정말 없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십 분을 넘지 않게 유튜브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이렇게 재미없는 유튜브를 그래도 열심히 보고 듣고 노트 필기하고 저한테 전화 문의하시면서 정말 잘 보고 있습니다 라고 해주시는 학부모님들 덕에 보람을 가지고 계속 촬영을 하고 있고요. 매년 저도 업데이트를 하면서 정보들을 전달해 드리는데 저에게는 너무도 익숙하고 똑같은 얘기들을 반복하는 것 같긴 한데 여러분의 입장에서 보면 새로운 분들이 계속 오셔서 제 얘기를 들으니까 늘 신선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 수험생과 학부모 여러분은요, 입시를 모두 정복하겠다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실력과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정보를 짧고 굵게 취하면 되겠습니다. 현명한 사람은요, 좋은 정보를 선택하고 고르는 일도 잘해요. 눈을 밝게 뜨고 있어야 된다는 뜻이죠. 주변에 고삼이나 재수생, 학생, 학부모님께 수학의 바다 유튜브 많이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일부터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 또는 입시에 관한 좋은 내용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수정쌤이었습니다. 안녕.